2021년 10월 8일 개장 전 종목 노트입니다. 오늘도 BABA 알리바바 그룹입니다. 홍콩 시장에서 플러스 5%나 오르면서 마감했고, 미국에선 2% 넘게 상승 출발할 각인데, 알리바바 주식, 이걸 지금 따라 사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어제도 말씀드렸죠. 지금 싸다고. 어제는 찰리 멍거가 매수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밸류에이션 방법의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고 기술적 분석도 가볍게 다뤄보겠습니다. 두 가지 차트를 보여드릴 텐데 왜 아직도 싼지 설명드릴 겁니다. 먼저 이 차트는 그동안 알리바바가 얼마나 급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정상적인 조정에서는 파란 선과 같은 기울기가 나와야 하는데 금년 여름에는 더욱 가팔라진 게 보이시죠? 지금 조금 반등해도 대세에는 크게 변화가 없는 미미한 차이입니다. 더 장기로 보시죠. 월봉으로 나타나는 급락인데요. 여기서 유념하실 점은 2019년 저점 수준에 도달하는데 불과 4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이고, 이제 심리적 지지를 받습니다. 너무 쌉니다. 어제는 외국계 보고서 의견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DCF, 즉 현금 흐름 할인을 통한 주식 가치 평가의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 엑셀 시트는 향후 10년 동안 예상되는 알리바바의 잉여현금 흐름, 즉 장사할 때로 치면 재료 모두 사고, 매출난 것에서 직원들 월급 주고, 세금도 내고, 이자도 내고, 낡은 기계도 교체하고, 기타 등등 모든 거를 다 제하고 내 통장에 입금되어 잔고로 쌓이는 사업의 이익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가치가 알리바바의 가치가 되고 그것을 전체 주식 수로 나누면 적정 주가가 산정됩니다. 이 모델의 결과치는 300불이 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알리바바는 거의 반값에 거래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상황은 알리바바 기업 펀더멘털의 문제라기보다는 중국 자체가 세계의 신뢰를 잃어서 생기는 일입니다. 희망은 조금씩 보입니다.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너무 영혼을 끌어서 풀매수 가자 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여유자금의 일부는 담아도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중국은 저도 못 믿겠지만 이렇게 할인된 가격은 듣도 보도 못한 상황이니 언젠가는 정상화가 되지 않을까요? 알리바바 저점 매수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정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이미 저점이 지났을 수도 있는데 아직은 보수적인 자세를 견지해야 합니다. 투자 판단은 직접 내리는 것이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꼭 반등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알리바바에 대해서는 꽤나 진심인 편입니다. 이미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버티셔서 꼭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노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